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잠시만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샤워, 샤워하고 오느라 아, 마이크가 왜 이렇게 커졌어? 마이크를 좀 내리도록 할게요. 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뭐야, 내 모습 왜 이래? 뭐야? 여러분! 여러분 제가 닌텐도 스위치가 됐어요! 대박! 어떻게 너무 좋다. 처음이야. 처음 가져보는 게임기야. 나만의 게임기를 가지게 된 건 진짜 처음이야. 그만큼 너무 좋다! 오늘 돈이 들어오니까 일어, 일어나자마자 그냥 달려갔어요. 일어나자마자 달려가서 사왔습니다. 어떻게 나 이거 계속 껴안고 있네. <laughs> 그냥 이대로 들고 왔어. 이대로 이렇게 되게 기분 좋게 옆구리 이렇게 딱 끼고 이렇게 집까지 들고 왔어요. 지금 그 상태 그대로 지금 너무 기뻐가지고 원래는 좀 렌즈도 끼고 이렇게 원래 캠 앞에 앉는데 그 상태 그대로 온 거야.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왔어. 그래도 그래도 명색이 유튜버인데 그지? 개봉기는 찍어야지. 신재민을 돌려보내고 덕돌이로 오겠습니다. 안녕, 좀 이따 봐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짜라잔짠짠짠 짜라잔짠짠. 와, 샤워하고 오는데 내가 이거 책상에 올려놨거든? 책상에 올려놓고 이렇게 샤워하고 나와서 머리 털면서 보는데 이게 너무 영롱한 거야. 세상에. 패키징을, 패키징을 되게 잘한 것 같아. 엄청 이뻐. 사스가 닌텐도. 뒤에 이렇게 젤다가, 젤다가 들어있습니다. 젤다가. 옛날부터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젤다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젤다 시간의 오카리나를 좋아해요. 시간의 오카리나를 진짜 재밌게 했어서 다른 뮤즈라의 가면도 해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안 돼서 못했고, 근데 오늘 머리가 왜 이렇게 좀 눌렸냐? 나 방금 방금 방, 방금 머리 감고 왔는데. 좋아요. 뭐 어차피 나는 오늘 폐인 될 때까지 게임을 할 거니까. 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진짜로 하, 이걸로 저축을 해야 되는데 저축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사 말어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게임 채널 타코님이 리뷰에서 이 게임을 해야 되는 이유를 진짜 잘 정리를 해주셨더라고.
스위치를 살까 말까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요. 오늘 감히 제가 그 고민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존나 재밌어요. 존나 재밌어요.
이거는 꼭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샀어요. 저는 유튜버기 때문에 이분의 개봉기를 찍는다. 일단 패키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위치만의 개성을 확실히 강조하고 있겠죠. 리모컨을 뺄 수 있다는 거를. 이쪽 패키지에는 반대로 게임 컨트롤러에 꽂아놓은 모습을 보이고 젤다 패키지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닌텐도 스위치를 산 게 아니라 젤다를 샀다. 이 패키징이 이 젤다랑 같이 파는 이 세트 패키징은 파는 측에서 하는 건지 닌텐도에서 직접 이렇게 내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파는 측에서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잘 모르겠다. 근데 만약에 닌텐도 측에서 하는 거라면 닌텐도 측에서 한 거라면 이건 좀 실망이에요. 이 패키징은 굉장히 날카로워요. 손이 베이기 십상이에요. 하나만 더 뜯으면 돼! 하나만 더 뜯으면 젤다님을 만날 수 있어! 그래서 그래서 초록모자 쓴 애가 젤다죠?
자, 뜯습니다. 뜯어요. 나 진짜 뜯어. 오, 상자가 내가 생각한 재질이 아니네. 되게 두꺼운, 두꺼운 종이 재질이네. 얇은 박스일 줄 알았는데. 우차. 자, 일단은 여기 충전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는데 일단 이건 내려놓을게요. 짜잔짠짠짠. 하하, 여기가 이렇게 생겼었네요. 독이. 그러니까 결국 양면의 모습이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쓸 수 있다를 진짜 얘네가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 많이 한 만큼 되게 그걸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좋은 마케팅. 옆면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렇게 쓸 수 있다. 완전히 계속 강조하고, 계속 강조하고 있죠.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선 인터넷에 연결할 필요가 있는데 한편 한국에서는 일부 온라인 서비스 이용이 제한된대. 뭔 소리야 이거는. 닌텐도 게임은 근데 전부 다 그렇긴 해요. 동물의, 동물의 숲도 그렇고 닌텐도 계정도 그렇고 핸드폰 어플도 미토모라고 그 일본어 공부하려고 쓰고 있는 어플이 있는데 그 친구도 한국 계정이면은 아예 그냥 로그인조차 못해요. 그래서 나는 호주 계정이었나 일본 계정이었나로 만들었어. 엽니다. 엽니다. 시청자 여러분, 보시는 수많은 전세계에 계시는 덕돌을 사랑해주신 모든 여러분 열어요. 따라다라 따라다라. <gasps> 빛이 난다, 빛이 나. 아직 내가 못 봤어. 나, 나도 볼래! 어, 이거 화면에 비치는 거랑 다르다고 했거든요, 현이가? 근데 실제로 진짜로 다르네. 화면에 비치는 건 진짜 빠, 진한 빨강색, 파란색 느낌인데 여기는 더, 더 약간 좀, 좀 더 약간 빨강보다는 좀 다홍색에 가까워요. 주황색 쪽? 이야. 오? 야, 가볍다. 어, 진짜 가벼운데? 나 이렇게 가벼울 줄 몰랐거든? 어, 진짜 가볍다. 이게 물론 들고 다니는 용도로 나왔으니까 가벼워야 되는 게 맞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무거울 줄 알았는데 엄청 가벼운데? 컨트롤러도 꺼내겠습니다. 자, 꺼내고 또 열어보면 포장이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조이콘 그립이에요. 그립. 그립처럼 생겼죠? 딱 리모컨 낄 수 있게. 그리고 이용약관이 있고 뒤에는 그냥 박스인가? 아! 이거 낄 수 있는 거. 그 티비랑 이게 포터블이랑 딱 전원하는 그 꽂으면은 티비로 화면 나오는 그거네요, 이게. 꺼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본체부터 볼게요. 다른 거부터 볼까? 어쩔까? 바로 그냥 본체고? 그냥 그냥 달려 그냥? 딴 거부터 뜯을래. 딴 거부터 뜯겠습니다. 일단 그립을 한번 볼게요. 저는 컨트롤러를 따로 샀지만 대부분의 좀 다른 사람들은 여기다가 컨트롤러를 껴서 사용을 한다고 해요. 이렇게 엄청 작은데? 더 커야 될 것 같은데? 엄청 작아.
내 컨트, 내가 산 컨트롤러는 이거보다 크겠지? 생각보다 작아요. 제 손이 큰 게 아니, 제 손, 아, 제 손도 크긴 하지만 생각보다 좀 작아. 난 한 이 정도일 줄 알았는데. 여기다 끼는 거고. 다시 싸서. 어차피 세 시간 후면 막 쓸 거지만 그래도 싸서 넣고. 제일 중요하죠. 나는 스트리밍 해야 되니까 독을 꺼내볼게요. 으차. 독이 역시 되게 포장이 제일 조심스럽게 돼 있네요. 망가지면은 진짜 말, 그냥 끝이니까. 독이 정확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여기다 꽂는 거고, 여기다 이렇게. 그리고 어, 이건 몰랐는데 유에스비 포트가 나오네요. 유에스비 포트가 충전하라는 건가? 음, 이거 되게 열릴 것 같이 생겼는데, 으차. 아, 열리네. 그러면은 충전기 여기 꽂는 거고, 에이씨 어댑터, 그리고 여기가 유에스비 포트 하나 새로 나오는 건데 이거를 어디 꽂나봐요. 아, 이거를 꽂아놔야 충전이 되나? 아닌데? 뭐 어쨌든 어디에 쓰라고 해놓은 건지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설명서를 봐야겠지만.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아, 이게 선정리, 선정리 할 수 있게 공, 안에 공간을 만들어줬네요. 나름 배려. 음, It's good. 여기도 열리네? 여기도 열어볼게요. 멍청인가봐. 이거를 열어서 본 다음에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어, 여기도 열리네? 그러고 열어봤어. 그리고 뭐지? 똑같은 게 두 개나 있는 건가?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방금 연대야. 무엇? <laughs> 멍청돌 무엇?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붙어있고요. 이것도 생각보다 가벼워요. 왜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볍지? 좀 불안할 정도로 가벼워요. 독은 좀 무, 독은 좀 무거워도 되지 않나? 아, 들고 다녀야 되니까? 다른 데도? 글쎄. 근데 진짜 저거까지 가벼운 거는 좀 충격이다. 저거는 좀, 아, 근데 저건 좀 묵, 묵직해야지. 좀 일부러 묵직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기계를 꽂아야 되는데 꽂고 뺄 때 좀 들리는 거 아니야 막? 에이치디엠아이 라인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하지만 닌텐도 거라는 거. 이게 충전기 유에스비-C 방식으로 된다네요. 유에스비-C 방식의 핸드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익히 보셨을, 나는 처음 봐요. 나는 아이폰 에스이를, 에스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허, 그렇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조이콘 스트랩. 이거는 이제 그 양쪽 컨트롤러에 껴가지고 떨어뜨리지 않게, 떨어뜨리지 않게 고정시켜줄 수 있는 스트랩들. 이렇게 박스를 모두 털었습니다. 아, 일단 전체적으로 엄청 가벼워요. 확실히 어디에 놀러 갈 때 좀 들고 가기에 부담이 없을 정도의 가벼움입니다. 진짜로. 이렇게 들어도 방 반대로 들었으면 떨어진 거 아니야. 너무 무섭고요. 어, 여기, 어, 이거 몰랐었네? 여기에 시작 방법이 써져 있네. 연결한다. 초기 설정을 한다. 음, 초기 설정 뭐야? 설명서 대신에 이게 써져 있다네요. 큐알코드로 타고 들어가라고 하네요. 일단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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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히 제가 감히 만지겠습니다. 제가 감히 지문을 묻힐게요.
핸드폰이건 뭐건 좀 액정 달려있는 거는 왜 여기 비닐 붙여놓지 않나? 안 붙어있어요. 이렇게 쫙 뜯어야 되는데 컨트롤러 달 수 있고 어, 엄청 깔끔하네요. 어, 키고 싶어. 어, 너무 키고 싶어. 아, 여기는 그건가 보다. 열 나오라고. 방열판? 방열판이랑 좀 구멍? 열 빠져나가는 곳? 이거는 말이 많은, 좀 잘 부서진다고 말이 많은 스탠드, 스탠드 그건데. 음, 화면 보면서 뜯기가 좀 무서울, 무서운데? 야! 나 미친놈! 이게 아닌가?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야, 이거 진짜, 진짜 확 부러지겠, 진짜 확 부러지겠다. 전 절대 이거 안 씁니다. 절대 이거 안 써요. 부러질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걸, 이걸 여는 과정도 되게 좀 부실하고 <laughs> 열, 열다가 부러질 것 같아. 그냥, 그냥 아예 이거는 그냥 내가 봉인을 하겠습니다. 내 맘속에 봉인. 그리고 컨트롤러. 컨트롤러 조작감 굉장히 중요하죠? 쏙. 난 집에서만 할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컨트롤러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아니야, 이 색은 아니에요. 이 색은 아니에요. 지금 약간 햇빛을 너무 받아가지고 색깔이 이상해졌는데 어, 잘 망가질 것 같진 않아. 내가 물론 게, 내, 나만의 게임기를 가지는 게 처음이긴 한데 만져보면 딱 느껴지는 거는 잘 망, 내구도는, 내구도는 좋을 것 같아요. 움직일 수 있고 버튼, 버튼감은 굉장히 우수하네요. 딱 눌렀을 때 내가 버튼을 누르는 느낌이 나네요. 아주 좋습니다. 저는 이거를 밖에서만 쓸 거긴 한데, 아, 이걸, 이걸 누르면 여기에 작은 버튼이 있는데 이 조그만 이 점 같은 거 이걸 누르고 빼나봐요. 이렇게 쏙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졌을 때 진짜 느낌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약간 그 옛날에 옛날 옛날 그 딱 그거다. 아이폰 파이브 씨인가? C 나왔었잖아요. 아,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딱 그 느낌이네요. 막 엄청 잘 돼 있고 색깔 엄청 이쁘고 그레이 사기, 그레이 안 사길 잘한 것 같아. 자, 이제 드디어 드디어 낍니다. 껴요. 이게 왼쪽이니까. 자, 너 저리 가. 잠깐 저리 가 있어. 씨. 어디? 자, 갑니다. 껴요. 야, 엄청 잘 껴진다. 뭐 걸리는 느낌 하나 없이 쑥 들어가네요. 뺄 때도 느낌 되게 좋아. 약간 좀 스르륵 딱 처음에 딱 걸, 어느 정도 고정만 되다가 올리면 딱, 아, 내가 올라갈 타이밍이구나 그러고 지가 알아서 쏙 올라가요. 내가 이렇게만 눌러볼게요. 보이죠? 끼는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뭐 뺐다 꼈다 한다고 헐거워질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딱 누르면 고정이 됐습니다. 그 나머지 한쪽도 쇼로롱 똥똥 땅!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으로 딱딱 소리가 날 때까지 내려야 돼요. 딱! 그러면은 저만의 게임기가 됐습니다. 오, 이건 엄청 커. 확실히 화면이 커서 이러고 그냥 하고 있으면 되겠네요. 제가 게임은 컨트롤러 할 거지만, 오, 이거 자, 잘 샀다. 느낌이 너무 괜찮아요. 이 딱 매끈한 면이 너무 좋습니다. 조작감이 너무 좋아서 좀 당황스럽습니다. 이, 이 포터블 형식의 이 감이 너무 좋아요. 들고 다니면서 진짜 게임할 맛 날 것 같은데? 화면을 안 켜봐서 모바일 화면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야, 나 침 튄다. 아, 독에다 껴봐야지. 맞다. 독에다 껴보겠습니다. 근데 이건 진짜 스크래치 개날 것 같이 생겼어. 아, 왜냐면은 필름 바로 사야겠다. 안에 이걸 잡아주는 애 있잖아요. 그게 플라스틱이에요. 보면은 여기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얘네가. 그래서 딱 튀어나와 있는데, 아, 최소 얘네들은 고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최소? 최소 고무? 뭐 고무가 좀 안 미끄러져서 문제면은 뭐 그에 상응하는 좀 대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냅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놨어요. 잘 꽂히려고. 잘 꽂히는 만큼 기스도 많이 나겠지. 유리가 스크래치가 난다는 거는 굉장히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화가 나게 말했는데 이거 진짜 조심히 내려야겠다. 이거는 좀 내려놓고 할게요. 아무 쪽에나 꽂아도 상관없나? 일단 이렇게. 어, 진짜 스크래치 잘 나게 생겼어. 아! 아, 이쪽이네요. 여기로. 아, 하긴 여기가 앞면이니까. 꽂힌 건가? 느낌이 애매하네요. 꽂힌 것 같아요. 양옆으로 안 가는 거 보니까. 크, 이거 좀 신경 써서 만들지, 독. 신경 써서 만든 건가? 이거는 진짜 좀, 아, 그런데? 흔들리잖아, 심지어. 딱 고정이 되는 게 아니고. 편의성을 위해서 좀 고정력을 낮춘 건가? 모르겠어요. 근데 독은 좀 실망스럽네요, 이 품질이. 독이 좀 더 무겁고 완성도 있고 좀 그렇게 좀 세련되게 나왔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특히 적어도 화면과 기계와 직접 닿는 부분은 좀 스크래치가 날 만한 거를 배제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네들은 그거를 하진 않았네요. 아, 그건 참 아쉽다. 아! 그립에 껴봐야 돼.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작아요. 현이는 지금 이걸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갱현이라고 저희 멤버예요. 야, 이건 진짜 너무했다. 독이 무겁고 고정이 잘 되면은 그냥 꽂고 누르고 뽑으면 되잖아요. 진짜 맘 편하게, 맘 편하게. 꽃 뺄, 이거 기계 뺄 때는 뭐 어떤 걸 누르고 빼는 한이 있더라도 한번 고정시켰으면 안 빠지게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그냥 이거 들으면 이거 들려요. 이거 이렇게 잡고 누르면서 힘주면서 빼야 돼. 일단 꽂, 꽂도록 할게요. 그립에. 다라랑. 꽂히는 느낌은 얘가 훨씬 더 묵직하고 훨씬 더 묵직합니다. 전, 이 꽂히기 전 단계가 더, 와, 근데 그립도 진짜 이쁘긴 하다.
아, 앞면은 너무 귀엽고 뒷면은, 뒷면이 그나마 좀 날쌔게 생겼네. 생각한 것보다 느낌이 좋은데요? 좀 불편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해도 좀 문제 없을 정도의 그립이에요. 그립은 잘 만들었네요. 그립만 사용하셔도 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컨트롤러를 쓰는 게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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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다고 해가지고 저는 컨트롤러까지 사왔어요. 유선 컨트롤러. 무선 말고 유선. 컴퓨터에도 좀 쓰려고. 일단 개봉기는 여기서 끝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일단 진짜 기분이 좋았는데, 아, 독이 지금도 흔들리는 거 보여요? 이거 계속? 이 옆, 양옆에 계속 닫고 있다고 이렇게. 독이 정말 하자네요. 이건 진짜로 이 독에다가 솔직히 독에다가 이 딱 꽂을 때의 그 느낌이 바꿀 때마다 좋아야 되는데 웬만하면 안 바꾸고 싶을 정도인데 이게 너무 걱정돼서 제품에 스크래치 나거나 막 좀 안 좋을까봐 차라리 그냥 딱 꽂으면 아예 고정돼가지고 독이 들리게 만들든지 아니면 독을 아예 무겁게 만들어가지고 독도 안 들리고 그냥 딱 꽂고 리모컨 뒤에 버튼 눌러서 슥 빼면은 빠지게 해놔, 해놨어야 되는 거 아닌가. 솔직히 그, 그 행위의 즐거움이 결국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의 즐거움이 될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오늘 개봉기 영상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음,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았어요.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괜찮아요. 이거 그냥 강화필름 끼고 외부 그 좀 액세서리를 많이 살 거, 많아서 많이 사야 된다는 이유가 뭔지 좀 알겠네요. 이거 좀 강화유리 필름 끼고, 뭐 실리콘 케이스든 뭐든 좀 끼고, 컨트롤러도 끼고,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액세서리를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젤다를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스위치를 산 게 아니라 젤다를 산 거니까요. 일단은 좀 실망은 뒤로 한 채 개봉, 개봉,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